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줌공부방 112차인데요. 지금 공사비 변경을 해달라고 요구한 데 대해서 한국부동산원의 공사비 검증 보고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번엔 다섯 번째로 미장공사, 창호공사, 도장공사, 그 다음에 운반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까지 보시게 되면 상가동 면적 증가 부분, 일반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그 부분에 대한 것에 대해서 가설공사, 철근 콘크리트 공사, 철골공사, 조적공사, 석공사, 타일공사, 목공사 및 수장공사, 수장공사가 물공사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방수공사, 지붕 및 홈통공사, 그리고 금속공사까지 지난 시간까지 다 했고, 그리고 오늘 이제 미장공사부터 골재 운반 및 자금 부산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보시지 못하시는 분은 그 공부방 내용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셔가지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사 중 11번째 미장공사가 되겠습니다. 미장공사 아시죠? 미장. 시멘트 벽 바르고 이런 게 이제 미장공사라고 흔히 얘기한 게 않겠습니까? 한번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미장공사는 대표적으로 벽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벽, 그 다음에 방바닥 미장공사로 구분할 수 있으며, 벽체 미장의 경우에는 노출 상태의 마감이 대부분이고 콘크리트 구조체의 바탕면 상태에 따라 품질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미장 마감 예정인 콘크리트 벽체는 배부름 현상 등이 나타나지 않도록 골조공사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함. 미장공사에서 흔히 발생하는 하자는 들뜸, 탈락, 균열 등이며, 이러한 위크 포인트에 대해서 원인별 대응으로 하자를 예방해야 하며, 특히 동절기 공사 시에는 시공 및 양생 온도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좀 있으면 나오겠지만 온도 관리를 잘못하면 하자가 생긴다. 이죠. 어떤 내용을 하냐면 이제 단위세대 전면 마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단위세대 바닥 미장, 그 다음에 주차장, 벽체 모르타르 미장인데, 제가 지금 경험한 바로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일반적인 벽체에 좀 미장을 잘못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주차장에 가면 특히 지하 주차장에 갔을 때 이게 면이 매끈해야 되는데 물결치듯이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가장 핫한 건물 중에 하나가 여의도에 있는 현대백화점 건물이에요. 더 현대라고 하죠. 그 더 현대가 오픈식 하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가봤는데 지하주차장에 딱 들어가는데 주차장 바닥면이 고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아, 이쪽은 공사가 뭐가 문제가 있구나 라는 느낌부터 지하주차장에서 바로 들었어요. 한번 여러분 가보시면 지하주차장이 다른 백화점 주차장에 비해서 뭔가 잘못돼가지고 울퉁불퉁 울퉁불퉁 눈에 바로 띕니다. 바로 띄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인상이 안 좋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잘못한 공사죠. 한번 그 부분도 눈여겨보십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재건축 재개발 공사 이후에 되어 있는 미장 마감이 지하주차장에 내려갔더니만 그렇더라 하면 바로 이제 컴플레인이 걸리죠. 야, 조합에서 뭐 했길래 공사를 이따위로 하도록 내비뒀느냐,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이런 미장공사는 어떻게 하느냐에 관해서 한국부동산이 정리해 놓기를, 사전 준비해서 자재 반입을 하면 바탕을 정리하고 초벌미장, 재벌미장, 정벌미장 이렇게 용어를 쓰더라고요. 정벌미장 이렇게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품질관리 기준을 써놓은 거 보면 골재의 표준 입도, 이렇게 채를 쳐가지고 중량을 100분율로 나눴을 때 5mm, 2.5mm, 1.2mm, 0.6mm, 0.3mm, 0.15 이 굵기가 다른 것이 어느 정도로 쓰느냐에 따라서 배율이 다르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A종은 이제 바닥 모르타르 바람용, 시멘트 모르타르 바람용으로 쓰는 것이고, 그러니까 좀 굵은 입자가 많죠. 5mm, 2.5mm가 이렇게 많이 돼 있는 것이고, 그 다음 B종은 시멘트 모르타르 바람, 세 번째 바람은 정벌용, 초벌용, 재벌용인데, 이런 경우는 좀 더 고운 입자로 되어 있는 모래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C종과 D종도 나와 있습니다. D종도 조금 뿜칠용이니까 뿜어가지고 이렇게 할 경우에 그때는 좀 굵은 입자가 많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사 감리가 해야 되겠지만 조합장님께서도 이런 내용을 아시고 이렇게 할 때 입자 제대로 되어 있습니까? 바를 때 이거 너무 굵은 거 써가지고 하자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한두 마디 던지면 어떻게 되죠? 긴장하고 제대로 <laughs> 받을 수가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 종류별 제어 비협비가 아까 말씀드린 게 초벌, 재벌, 정벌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다르니까 이것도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초벌하고 정벌, 재벌 이제 두 번, 세 번 바를 때인데 여기에 적어 놓은 거를 보니까 초벌 미장은 준비사항이 그리고 체크해야 될 사항이 착수 1일 전에 모체, 이제 바를 곳에다가 충분한 물축임이 실시한다. 균열 방지하고 부착력을 증대하기 위해서 그냥 마른 바닥에다가 붙이는 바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고, 두 번째 정벌미장은 배합비를 1대3으로 준수하되 초벌미장 후에 충분히 양생 후에 정벌미장을 해야지. 14일로 적어놨습니다. 그렇지 않고 바로 발라버리게 되면 이것도 하자가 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일 작업량을 고려하여 단일면에서 미장이염 발생하지 않도록 가도하고, 그 다음에 1차 바르기 후에 한두 시간 뒤에 이렇게 보면 기포 제거하고 평활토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걸 돼 있으니까 현장 가실 때 조합장님이 되시면 착공하고 난 다음에 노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는 대부분의 조합장님들은 착공하게 되면 공사 현장에 매일 가세요. 매일 가셔가지고 오전에 거기서 살다시피 해가지고 체크도 하고, 물론 시공사나 감리는 괜찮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실수록 조합원들은 품질 좋은 신축 아파트나 상가를 분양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감정원이 본공사비 올려달라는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니까 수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단가가 적정했더라. 이 분야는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럼 12번째 창호 및 유리공사입니다. 창호 아시죠? 샤시. 그리고 유리공사 따로 적은 이유는 문틀하고 유리가 삽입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샤시 이래가지고 한 통으로 갖다 놓게 되죠. 그 과정에서 어떤 창호를 쓰느냐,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물론 그 샤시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의 두께와 중간에 들어가 있는 유리의 두께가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단열 효과가 굉장히 차이 납니다. 저희 집도 이제 빌라기 때문에 해봤는데 옛날 아파트에 살던 때의 그 창호와 새로 빌라, 고급 빌라로 들어갔을 때의 그 창호가 완전히 틀려요. 완전히. 예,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보통 베란다에다가 이중으로 창호하지 않습니까? 창호를 베란다에 하고 또 그 안에다 또 하는데 이걸 같이 튀어버리면 베란다 확장하게 되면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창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아들이 옛날에 로스쿨 다닐 때에 그 오피스텔에 가까운 데다 얻어주가지고 가보니까 거기는 오피스텔인데 겨울에 온도를 아무리 틀어도 23도, 4도 이상 안 올라가요. 그만큼 창호로 되어 있는 유리의 경우에 어떻게 이게 품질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올리면 33도, 34도까지 올라가요. 창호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창호가 얼마나 난방이나 이런 것에 영향을 미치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창호 및 유리공사. 창호공사는 공용부와 세대 내 외부의 통로 구간, 외측면의 개구를 통한 통행 또는 채광 및 환기를 위해 문틀, 문짝, 창틀, 창 등을 설치하는 공사. 다 아시죠? 목재 창호가 있을 수 있고 플라스틱 창호가 있을 수도 있고 알루미늄, 그 다음에 강재 창호 등으로 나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공사를 이제 구분해 놨는데, 유리공사는 창호의 틀에 각 창호의 목적에 맞는 성능의 유리를 끼우는 공사로 맑은 유리, 강화유리, 접합유리, 복층유리 등 이런 여러 가지 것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샤시 공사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거 문틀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창호를 어떤 것으로 쓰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벽지만큼 중요한 게 창호니까 조합장님이 이 창호를 고를 때는 꼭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경우는 국내를 하지 않고 외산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 독일제 뭐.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건 뭐냐면 국산보다 더 낫다고는 하는데 가격 검증이 안 되니까 이 가격이 맞는 건지 덤태기를 씌우는 건지 구분이 안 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국내산 창호보다 몇 배의 가격으로 불러도 모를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창호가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뭐 LG, 뭐 있죠, 많이, 뭐 XCC도 다 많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그쪽의 경우에 어떤 창호를 쓰는지 한번 미리 설명을 듣고 한 다음에 창호를 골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시공사가 이제 공사비 올려달라고 한 이 내역의 볼 적에는 한국부동산원에서 검증을 할 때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수량은 대충 맞는데 단가는 차이가 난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났죠? 결과적으로 보면 시공사는 당초에는 326만 5천 원, 그 다음에 이쪽의 경우는 650만 원의 경우에 달라지죠. 제시했는데 검증해 본 결과 46만 5천 원과 93만 원. 몇 배 정도 차이 나죠? 한 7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아파트 전체에 이런 식으로 잘못 제시되고 그걸 체크를 하자고 하게 되면 굉장히 큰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도장공사, 페인트 칠하는 거죠. 도장공사에 관해서 정의를 해놓기를 공동주택 외관을 비롯한 시설물, 철근 콘크리트, 미장, 목재, 금속면, 그 다음에 동양면의 들뜸, 탈락, 이색, 백화 등 하자 예방을 위하여 바탕면 정리 및 부위별 재료별 시공기준의 준수가 매우 중요하다. 페인트 칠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수성 페인트, 아파트 외벽 페인트, 주차장 바닥에 있는 에폭시, 아시죠? 바닥에다 에폭시. 어떤 경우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에폭시 코팅, 그 다음 계단실 무늬 코트, 이렇게 벽에다가 이제 뿜칠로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들기 때문에 아파트 외벽 페인트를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아파트가 좋아 보이기도 하고 안 좋아 보이기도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비슷비슷하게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올라가 있는 거 보니까 어느 아파트는 멋있어 보이는데 어느 아파트는 시커멓게 해가지고 뭐가 이상해. 특히 저녁에 해가 질 때쯤 되면 저기 무슨 사람 사는 데인가 싶을 정도로 침침하게 돼 있는 페인트 색깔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막연히 시공사가 알아서 하겠지 여기시지 마시고 어느 색깔을 가지고 페인트 칠을 하는지도 조합장님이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되십니다. 사실 조합장님이 아파트 내부에 벽과 벽 사이에 들어가는 건 체크하기 쉽지가 않아요. 최소한 신경 쓰시려고 그러면 외벽이라고 이런 것들 많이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페인트 종류를 보니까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뭐 수성 페인트, 철에다 주는 거, 철부 페인트, 낚시반지 페인트, 다채무늬 도료, 에폭시 주차장에 하는 거, 그 다음 탄성 코트, 탄성 퍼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외벽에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 도료별 시공 조건을 보면 수성 페인트는 뭐 알칼리도가 이만큼, 탄성 도료는 이만큼, 에폭시 도장은 이만큼 다 있지만 하나 유념하셔야 될 게 습도가 85% 초과 시에 작업을 금지시키라. 그러니까 5도 이하 40도 이상에서 작업을 금지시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 오는 날 하지 마라. 그 다음에 추운 날, 더운 날 40도 이상 올라가는 경우는 없으니까 추운 날 하지 마라 하는데도 공기를 맞추기 위해서 아 하고 그 다음에 열풍기로 가지고 다 이렇게 하면 말리면 됩니다 라고 하는데 그냥 추울 때 발라놓고 열풍기로 말리면 쩍쩍 갈라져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춥거나 비가 올 적에는 공사 현장 가셔가지고 야, 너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화산하지 않느냐. 하지 마라. 이렇게 한마디씩 하고 다른 작업해라 라는 식으로 체크를 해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국부동산 해보니까 수량과 뭐 단가가 다 맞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골재 및 운반비인데요. 이 골재 및 운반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골재는 들어가는 시멘트라든지 그 다음 뭐 철근이라 이런 거죠. 그 다음 운반비는 실어내는 비용이에요. 실어내는 비용이기 때문에 별로 문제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철근이고 운반입니다. 그런데 철근을 빼먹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우리가 얘기하죠. 그래서 보니까 철근이 없고 뭐 순살이더라. 뭐 순살, 뭐 어느 회사 이런 식으로 나올 정도로 철근을 빼먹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운반, 특히 오염토가 나와가지고 오염토를 실어낼 때 몇 톤짜리 몇 트럭 했으니까 얼마가 나갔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올렸을 때 조합장님은 몇 트럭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확인해 보셨어요?
그 다음에 그 트럭에 가득 채워나가는 확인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일당을 주더라도 이사님이 나가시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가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나갈 때 제대로 채워서 나갔는지, 그 다음 몇 차가 나갔는지. 제가 아는 조합장님은 나가서 다 세봤습니다. 다 세봤어요. 철근도 마찬가지로 빼먹는 데 대해서 얼마나 빼먹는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철근 빼먹는 거는 어느 방송사에서 지금 언론사에서 대대적으로 지금 기획 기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떻게 빼먹는지 한번 나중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보니까 수량과 이건 적정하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걸 함으로써 공사에 관련된 거는 대충 다 했고, 다음에는 그 말고도 많아요. 공사비 올려달라는 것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장님, 추원위원장님 공부방에 가입하지 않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매주 월요일 5시에는 30분간 지금처럼 줌 공부방을 합니다. 그래서 참가하시고 싶으신 분은 592-6366으로 팩스를 명함하고 신분증을 보여주시고, 또 둘째, 넷째 화요일에는 1시간 반 동안 오프라인으로 직접 만나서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참석하신 분은 일단 줌 공부방에 가입을 하시면 따로 연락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R119 CO.KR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왼쪽에 있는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 강의가 쭉 있고, 마지막 공부방에 이 강좌를 계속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